진행할까요?
네, 박수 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씨제이케이 이창수입니다. 오늘은 membrane 필터 엠에프와 UF 시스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분리막 여과 특성에 대해서 어, 메디아 필터, 정밀 여과, 한외 여과, 나노 여과, 역삼투막 부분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밀 여과와 한외 여과 쪽 부분들에서 조금 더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embrane 필터 시스템에서 이제 그 filtration operation 하는 음, 이제 시스템의 구성은 원수조가 있고, 그 다음에 펌프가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필터 모듈이 있죠. 어, 필터 모듈에서 원수에서 원주에서 펌프로다가 아, 필터 모듈을 통과하게 되면 이 모듈에서 걸러져서 어, 그 필터링 된 부분들이 이 생산주로 가는 아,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예, CIP 같은 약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에, 오염이 되게 되면은 약품 세정을 하거나 어, backwashing 할 때도 이제 chemical inert backwashing 할 때 아, 사용하는 약품 탱크라든가 이러한 식으로 어, 시스템들이 이 주로 어, 구성이 되겠습니다. 아, 중공사 부분들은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일막 그러니까 하는데 요거는 이제 스폰지 형태 타입인데 안에 이제 여기 지금 직경이 보통 한 일 점 이 정도 되고 여기 한 영 점 팔 정도 되는 이런, 그래서 이게 중공사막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로 어, 많이 생겨서 어, 그, 그 지난주 시간에 symmetric과 asymmetric 뭐 부분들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구조에 따라 가지고 잠깐 근데 요 부분이 이제 finger structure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꼭 그 이렇게 손가락 모양 생긴 이러한 것들이 이제 되는 데서 우리가 어떤 finger like structure라고 sponge like 이거 스폰지 타입 같은 이런 식의 어떤 그, 어, 그 중공사막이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어, 이러한 중공사막을 여러 개 만들어서 여러 개 다발로 묶어가지고 어, 모듈을 이제 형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보강막이라고 해서 아, 침지형 쪽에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인데, 어, 이제 그 가혹하게 실이 운전되는 경우에 이제 막 끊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폴리에스터 실들을 이렇게 직조를 한 거에다가 뭐 이렇게 코팅을 한 부분입니다. 여기 뭐 피브이디에프나 뭐 이런 피에스나 이런 것들 보통 피브이디에프를 많이 쓰는데 피브이디에프 코팅한 아, 이런 부분들은 이제 보통 저희가 reinforced membrane 라고 하는데, 어, 그 이게 우리가 보강막, 그 중공사막이지만은 하여튼 안쪽에 이렇게 보강이 돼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 부분들이 이제 그 어, skin layer 같은 이렇게 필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레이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보강막이라고 합니다.
구동 방식에는 가압형이라고 해가지고 압을 가해가지고 하는, 이제 펌프로다가 선에 폐섭 압을 가해서 하는 이러한 이제 모듈 형태로다가 돼 있는 이런 가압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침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침정 조에다가 아, 모듈을 집어넣고 펌프로다가 흡입식으로다가 잡아당겨서 하는, 음, 그러한 부분들. 그래서 이런 그런 모듈은, 어, 여기 가압형 같은 경우는 하우징이 있지만은 이건 하우징이 없는, 예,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어, 막여과 운용 공정에는 또 이제 그 앞에 보셨던 그 중공사막에서 안쪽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선에, 어, 여과가 돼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러니까 안쪽 부분에가 그 filtering layer가 있는, 음, 그러니까 dense하고 바깥쪽이 좀 이제 porous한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 이런 것을 보통 in 안쪽에 들어가서 아웃이라고 하는 in out 방식의 filtration mode라고 하고요. 바깥쪽 부분의 표면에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안쪽으로 처리수가 나오는 부분들, 요것은 아웃에서 in쪽으로 나가서 out-in filtration mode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n-out 같은 경우는 접촉 면적이 여기 안쪽 부분이 이제 좁다 보니까 좀 적죠. 그래서 물역세 같은 경우에 적용하고 이제 많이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바깥쪽 부분이, 어, 이게 좀 크고 안쪽이 좁기 때문에 막 면적은 이제 접촉되는 면적이 바깥쪽이다 보니까 막 접촉 면적이 좀 넓고, 보통 air scouring 같은 걸로 역세를 해가지고서는 air scouring이라든가 이런 역세를 해서 같이 사용하는, 음, 이런 막 공정이 되겠습니다. 에, 이제 막공정 또 운전 방식에서는 <clears throat> 여과 방식이 이제 전량 여과, 그러니까 dead end와 순환 여과, cross flow 방식이 있죠. dead end라고 하는 부분들은 앞에 있는 펌프로다가 전, 전체적으로 여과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량 여과를 해주다 보니까, 어, 그냥 여과를 하니까 이게 표면에 이게 쌓여버리죠. 그래서, 어, 그 필터식 그 여과 시간이 이게 지나게 되면은 케이크가 요 그 membrane에 쌓여가지고선에 이게 그 케이크의 thickness가 전체적으로 처음에는 없다가 이제 이게 두꺼워지면서 플럭스 물이 통과되는 것은 처음에는, 음, 많이 통과하다가 이제 점차적으로다가, 아, 줄어드는, 그래서, 어, 이러한 형태의 어떤 그, 그 성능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순환 여과 방식은, 어, 앞쪽 부분들의 여기 이제 순환 원수 쪽에 뭐 파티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전량 여과를 하게 되면 금방 막혀버리니까, 아, 펌프로다가 그 플럭스 일부분들을, 아, 순환하면서, 그러니까 tangential flow를 이렇게 해가지고 순환해주고, 어, 일부가, 아, 여과되는 이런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순환되고 일부가 되면서 이게 그, 어, 그 순환되는 크로스에 있는 tangential flow 해가지고 파티클들이 이렇게 입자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membrane에 쌓이는 것들을 좀 적게 해주는. 음, 그래서 어, filtration, 그러니까 여과 시간에 따라서 보면은 케이크가 처음에는 적다가 이게 점착을 해가지고 일정 시간까지 증가하고 그 뒤에는 거의 이, 유사하게 유지돼. 플럭스도 어, 상대적으로 초창기 때는 더 많다가 나중에는 이제, 어, 일정 시간, 왜냐하면 케이크가, 어, 그, 거의 더 이상 쌓이지 않고, 어, 이 그 크로스 플로우 순환 방식의 tangential flow에서 계속 순환되다 보니까 이러한 이제 성능 곡선을 나타나게 됩니다.
제어 방식에 따라서 아까 이제 정유량 방식과 이제 정압 방식, 음, 앞쪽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정유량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nstant flow filtration입니다. 그러니까 어, 정유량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flux를, 우리가 유량을 그냥 우리가 세팅을 해놓게 되면은 어, 여과 시간에 따라 가지고 압이 이제 그 membrane trans, 그러니까 transmembrane filtra에서 membrane을 통과하는 압이 이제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죠. 어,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앞에 있는 펌프로다가 밀어주는 것들이 압이 예, 처음에는 어, 이렇게 낮다가 그 다음에는 계속 더 이렇게 이만큼 어, 높여주는, 그래서 그걸 이제 정유량 방식이라고 해서 이제 보통 우리가 어, 하는데, 에, 정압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력을 티엠피를 일단 하니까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정압 방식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막간 차압 같은 경우 이제 여기가 어, flux를 플로, 이게 막 차압을 일정하게 두다 보니까 flux가 처음에는 높다가 이제 점차적으로 이렇게 예, 낮아지는 이러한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이제 constant pressure, 정 압력을 세팅을 할 거냐, 유량을 세팅을 할 거냐, 아, 이제 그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제어 방식이 정유량 방식이냐 정압 방식이냐, 아, 이런 부분들의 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름대로의 이제 각각의 예, 특성이 있다고 보시겠습니다. 일반적으로 MF UF 운전 방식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도 앞에 잠깐 음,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량 여과 방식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과수와 역세가 포함된 운전 사이클을 반복하는 형식. 그래서 급수, 여과, 역세. 뭐 이제 그 공기 세정을 하는 경우는 공기 세정도 하고, 그다음 배수, 어, 막손상 감지. 이제 보통 이런 부분들이 예, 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음, 그런데 막손상 같은 경우는 이제 pressure decay test라고 해가지고 뭐 주 일 회를 하거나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 하기도 하고, 어, 이게 그 따릅니다만, 이렇게 이제 정수장 같은 경우에 이제 사람이 먹는 물 같은 경우는 보통 일 회에 한 번씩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그 여과수 이제 공급수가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어, 여과를 하게 되면 여과수 되고, 다시 역세하는 부분들은 역세하고 이제 뭐 공기를 집어넣어서 어, 이렇게 해주는, 그래서 네, 가압 방식과 아까 침지 방식 같은 경우, 침지 방식도 어, 이제 압축 공기를 해가지고 막 흔들어주는, 이렇게 해서 어, 털어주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들은 나중에 다시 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여과 아까 크로스 플로우 쪽 부분들에서 어, 그게 막 오염이 되는 부분들에서 잠깐 음, 보시게 되면은 음, 지금 원수 흐름이 이렇게 지금 방향으로 가게 되면 여기 파티클들이 이렇게 현탁물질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하면서 이 투과수가 이 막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투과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일부의 이런 부분들이 이 그 파티클이나 현탁물질들이 이게 이제 걸리게 되는 거죠. 걸리게 되고 일부분들이 이제 흡착도 되고, 그래도 그다음에 고분자물질이 이제 결층화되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점점점 쌓여가지고 이제 케이크화되는, 음, 이렇게 되면서 일부들이 빠져나가는, 아, 이러한 이제 오염의 이제 어쨌든 원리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crossflow를 하게 되면은 이 흐름, 원수 흐름이 좀 빠르면서 일부들이 이 돌다 보니까 일정한 부분들이 케이크가 일정만 쌓이고 그 이상 안 쌓이게 되는, 근데 보통 이제 막오염들은 이러한 형태로 처음에 조금씩 쌓이다 보면서 점차 점차 늘어나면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게 됐습니다. 그 물리적 세척 부분들, 그러니까 막 여과 공정에서는 이제 세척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세정 방식에는 어, 역압수, 그러니까 그 물로다가 세정하는 경우 있고, 에어로다가 이제 scouring 하죠. 에어를 bubbling 시켜가지고 해주는, 그 다음에 공기를, 그 여과부를 공기를 압력을 강하게 하는 경우, 뭐 플러싱 하는 경우, 아, 이러한 방식들이 있습니다. 보통 세정 빈도는 음, 보통 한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일 회 정도 하는 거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세정 시간은 어, 역압수 세정 같은 경우는 일 분 이내, 공기 세정 같은 경우도 수분 이내, 예, 그 다음에 공기, 그, 역압 공기로다가 이렇게 하는 경우, 그러나 이제 수초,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압수 세정은 어, 안쪽으로다가 물을 집어넣어 가지고 바깥쪽에 탈리, 붙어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탈리시켜주는, 물로다가 이렇게 해주는, 압을 가해서 해주는 이런 부분들이고, air scouring 같은 경우는 막 표면에 붙어 있는 입자들을 에어를 이렇게 bubbling을 막 기포를 막 생성시켜 밑에서 흔들어 주거나 이렇게, 어, 기포를 이렇게 발생시켜 가지고 흔들어 줘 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이런 부분들이고요. 여과 공기 세정은 안쪽 부분에서 압축 공기로다가 이렇게 밀어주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이게 membrane 쪽 부분들이 예, 이게 좀, 음, 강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그 옛날에 유에스 필터 쪽에 씨엠에프라 가지고 continuous microfiltration이라 가지고 어, 피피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사용하는 분들은 많이 이런 부분 사용하지 않습니다. 플러싱 부분은 단순하게 실이 그냥, 어, 물이라든가, 아, 이런 그 여과수를 가지고선에 에, 이렇게 씻어주는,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플러싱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역압수로다가 세정을 하고 air scouring 하고 나서 이제 플러싱을 해주는 이런 공정을 많이 거치고 있습니다. 어, 씨이비와 씨아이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좀, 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씨이비는 Chemical Enhanced Backwashing이고 씨아이피는 Clean in Place라고 해가지고, CEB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이게 서비스를 하고, 어, 그 차압이 이제 그 티엠피가 이렇게 높아져 가서 역세를 하게 되면 티엠피가 이제 그 압력이 이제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다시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반복을 하다가 뭐 하루 정도에 되게 되면 이제 그 이게 너무 차이가 좀 나게 되면은, 어, chemical enhanced backwash 가지고 케미칼을 backwashing 라인에다가 케미칼을 같이 섞어 가지고 역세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티엠피가 이제 그 membrane에 걸리는 압이 이제 확 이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또 반복이 되고, 어, 다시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티엠피가 더 이상 씨이비를 이제 여러 번 하고 하는데 오랫동안 좀 사용했으면은 이제 그 그 씨아이피를 해주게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backwashing을 계속하고 이런 부분은 이제 CEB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데도 계속 그 씨아이, 씨이비를 해줘도 어, 그 trans 우리가 transmembrane pressure가 티엠피가 우리가 말하자면 membrane에 걸리는 압력인데, 이것이 더 이상 해제가 안 되는 경우에는 역, 그 약품으로다가 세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쪽 부분들 같은 경우에 요 부분들에서 요거는 이제 backwashing 부분들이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그, 그, 그가 티엠피가 올라가고 flux가 아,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은 요 부분들에서 어, chemical로 다가서네 역세를 chemical로다가 세정을 이제 해주게 되죠. 약품으로 가지고 세정을 해주게 되면은 어, 그 이게 씨아이피가 되게 되면 이 부분들이 티엠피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어, 그, 가 올라갔던 부분이 떨어져서 다시 회복돼서 어, 저희가 어, 사용할 수 있는 음, membrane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씨이비하고 씨아이피에 대해서 혼동을 갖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예, 어, 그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CEB 같은 경우가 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CEB 같은 경우 보통 통상적으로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그 엔에이오씨엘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어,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어, 씨이비가 또 다른 같은 경우에 이제 high나 low pressure, low 피에이치에 backwashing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앞쪽에서 어, 보통 우리가 그 ferric chloride라든가 alum을 집어넣어 가지고 어, 유에프나 MF 전단에서 어, 그 coagulation을 시키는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어, membrane에 쌓이게 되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서는 에, 그 씨이비로 나가서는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시, 나중에 씨아이피를 하지만은 이게 어, 그 주로 alum 같은 경우를 마시게 되면은 이게 high나 low 피에이치에서 아주 잘 녹아나니까 이렇게 피에이치가 이나 한 십이 정도 되는 부분들을 가지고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역세를 해줘서 이렇게 에, 녹여서 씻어내는 음, 이런 부분들이 들어갑니다. CEB 같은 경우는 주로 어, 씨이비 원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그 엔에이오씨엘 같은 경우 하는 경우에는 미생물 컨트롤이라든가 뭐 biofouling 같은 거를 주로 많이 해주는 거고, 이 부분들은 이제 그 전단에 있는 음, 그 ferric chloride나 뭐 alum 같은 경우에 이런 응집제를 제거해주는 이런 쪽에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아, 앞에서 보셨던 이제 씨이비하고 그 똑같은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조금 크게 보게 되면 이제 요거는 backwashing을 계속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티엠피가 조금 올라가니까 어, chemical enhanced backwashing을 해줘서 좀 낮추고 다시 backwashing을 쭉 음, 해주고 다시 씨이비를 해주게 되고, 이렇게 해서 보통 뭐, 어, 그 앞에 이 티엠피나 아니면 앞에 있는 어, 그 입자 성분들에 따라 가지고선의 씨이비가 한, 그러니까 뭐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뭐 이틀에 한 번씩 할 수도 있고요. 어, 해수담수 같은 경우에는 미생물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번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backwashing 할 때마다 씨이비를 해주게 됩니다.
음, 앞에서 어, 보셨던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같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일 계열, 이 계열 뭐 이런 부분들인데 티엠피가 높아졌다가 아, 예, 그 씨아이피를 하게 되면은 훨씬 이제 CEB 같은 경우는 앞에서 보셨듯이 어, 조금만 했는데 CIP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이제 아주 어, 원상 회복되는 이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 화학 세정 조건은 음, 업체의 뭐 그 데이터마다 다 틀립니다만은 보통 CEB 같은 경우는 backwashing 하고 나서 뭐 이렇게 NaOCl 같은 경우는 잠깐 음, 음, 살짝 해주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backwashing 한 육 초하고 soaking 한 삼십 초, 뭐 삼십 분 아니면 뭐, 어, 몇 초 이렇게 하는 건데 어, 보통은 뭐 이렇게 많이 해줍니다. 어, CIP 같은 경우에는 어, 초기 티엠피가 이제 일 킬로그램 상승했을 경우에는 뭐 백이십 분 이상, 그래서 recycle하고 어, backwashing하고 뭐 recycle하고 soaking하고 뭐 여러 가지 이 공정 메이커에서 어, 그런 이제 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공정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보통 어, 이게 CEB 같은 경우는 엔에이오씨엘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많이 하고요. 세정 같은 경우는 엔에이오씨엘이나 염산이나 황산, 뭐 가동다. 그래서 유기 fouling이나 무기 fouling에 따라 가지고 어, 그 약품들에 따라서 어, citric acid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분리막 여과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에 대해서 업체 관련 자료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궁금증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못하고 가려고 했는데.